양의 실수 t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에 대하여 함수 gt를요, t분의 ft 빼기 f0 이라 하자. 두 함수 fx와 gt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습니다. 자, 함수 gt는 최소값은 0이다 했고요. x에 대한 방정식을 만족시킨 x의 값은 a와 3분의 5이다. 자, 일단 이 gt를 좀 볼게요. 특징을 좀 적으면요. 자, 여기에 빼기 0이라고 써도 이렇게 상관없겠죠. 그러면은 여기에 t, ft와 0, f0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되겠죠. x 증가량이고 이건 y 증가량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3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자, 3차 함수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요. 0, f0 이렇게 되고요. 이게 지금 fx 그래프입니다. 그래프가. 그리고 t가 예를 들어서 뭐 한 이쯤에 있다. 그러면은 자, 이 점이 t, ft가 되겠죠? 그래서 0, f0과 t, ft 두 점 사이의 요 기울기, 요 기울기의 의미가 gt가 되는 거예요. gt가 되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조건에서 가보면요. 함수 gt의 최소값은 0이다 그랬어요. 자, 여기 그림 같은 경우 보면요. 여기 기울기 양수죠. T값은 양수입니다. t를 점점 점점 키워보면은 자, 이렇게 아직도 양수, 양수, 양수 이렇게 여기가 좀 접할 때가 제일 작게 나오고요. 다시 또 값이 커져요. 그러니까 이 값은 이 그래프는 0이 나올 수가 없죠. 최소값이 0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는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일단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기울기가 0이 나오려면 여기 내려오는 게 이 같은 높이까지 이렇게 내려와 줘야 되겠죠. 그래야지 이렇게 이렇게 기울기가 점점 좀 줄어들었다가 0이 되고 다시 또 커지니까 이 조건을 만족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요, 만약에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만약에 이게 증가가 아니라 이렇게 감소하고 있었으면요. 자, 이거는 여기서 요 점 사이의 기울기 무조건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0이 나올 수가 없죠. 감소하는 그래프는 나올 수가 없어요. 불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기울기 0인 거, 0이더라도 이렇게 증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증가를 접한다 그러면은 3차 이렇게도 그려질 수 있는데, 이런 모양은 기울기가 계속해서 양수가 나오죠. 0이 나올 수가 없는 모양입니다. 따라서 fx 될 수 있는 거는 이 모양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 fx의 좀 식을 한번 써보면요. 요 점 x좌표를 k라고 해볼게요. k. 그럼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요 y 값이 똑같죠. 그쵸? 요거를 그래프를 내려가지고 이렇게 내려보면은 요 그래프는 우리가 x축과 만나는 점이 0하고 k니까 0 하나 근을 갖고요. k는 중근을 갖죠. 자, 이거를 y축으로 여기가 지금 여기 f0입니다. 0 집어넣었을 때 값. 요만큼 평행 이동시켰다고 보면 돼요. 그럼 fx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니까요. 1이고요. 해가 0, x 나오고요. k가 중근이니까 x-k의 제곱. 이거를 y축으로 f0만큼 이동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GT의 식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T는요, 자, FT니까 이거 X자리에 T가 들어가면 되겠죠? 이거 여기다 한번 써보면 바로 T에 T-K의 제곱, 더하기 F0인데 뒤에 빼기 F0 있죠? 그럼 사라질 거고요. 분모는 T. 여기 약분되면은 T-K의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GT는 T-K의 제곱. 이렇게 함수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나조건 보겠습니다. X에 대한 방정식이에요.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값은 a와 3분의 5이다. F'x는 ga죠. 자, f'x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을 해보면요. 곱의 미분이요. 앞에 거 미분하면 1에 뒤에 거 x-k의 제곱이 되고요. 앞에 거 그대로에, 자, 뒤에 거 미분하면 2가 앞으로 나오고 x-k 이건 사라지겠죠? X-k로 이렇게 묶어보면요. 이거는 x-k에 더하기 2x가 되겠죠. 3x-k가 됩니다. 여기 미분이고요. 그리고 요 g, n, 이거 뭐 문자는 아무거나 바꿔도 되겠죠? X라고 써볼게요. gx는 x-k제곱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두 개의 그래프를 여기 위쪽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2차 함수고요. 0 되는 게 k와 여기선 3분의 k입니다. K와 3분의 k. 그리고 0 집어넣으면 y절편은 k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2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여기 f'(x 그래프가 되고요. 자, gx 그래프는요. 2차 함수죠. k, 0 이게 꼭지점이 되고요. y절편도 0 집어넣으면 k제곱 여기 똑같이 이렇게 나오죠. 자, 2차 함수가 이거는 폭이 2차 함수에서 1이고 이건 3이니까 3이 좀 이렇게 폭이 좁고요. 이건 폭이 좀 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gx 그래프. 자, 요식 볼게요. 여기 보면은 이건 f'(x고 x에 대한 식이죠. 이렇게 보면 되고요. 우변은 여기 x가 아니라 a입니다. 그치? 이건 상수항이에요. 어떤 a를 대입했을 때 그냥 y 값입니다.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x 값이 a와 3분의 5라고 했죠. 이게 해기 때문에 a와 3분의 5를 대입하면 이 식을 만족해야 돼요. 자, a를 먼저 이렇게 대입을 해볼게요. A를 대입해보면 여기서 f'(a는 ga와 같아져야 됩니다. 그러면 두 그래프에서요. A를 대입했을 때 y값이 똑같다는 거는 두 그래프의 교점이 되겠죠. 교점은 두 군데가 나와요. 여기와 여기. 근데 A는 3분의 5보다 크다 그래서 양수죠. 그러니까 요 점은 아니고 요 점이 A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 X좌표. 즉, 요 값이 A가 돼요. 그러면 요 GA 값이 0이 되는 거죠. 요 값이 GA 값이 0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GA가 0이면 다시 이 방정식 보세요. 그러니까 f'x가 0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f'x가 이거고요. 자, 이 값이 0 되는 거. x축과의 교점 보면 되겠죠? 교점이 두 군데가 나오죠. 여기 여기. 그 중에 하나가 a인 거고 나머지 하나가 3분의 k인데 그 나머지 한 근이 여기 3분의 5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값이 3분의 5, 즉 k 값이 5인 거 알 수 있죠. K가 5면 a도 똑같이 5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연수 m에 대하여 집합 am을 am이 x bar f prime x는 gm을 자, 만족하는 요 x, 이거 방정식입니다. 이 방정식 해가 x인데요. 자, x가 이거 x의 원소의 개수가 2개, 즉 방정식의 해가 2개가 돼요. 2개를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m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x 범위가요. 정역 범위가 0보단 크고 m보단 작거나 같다. 그리고 이건 gm입니다. 여기 지금 문자 때문에 이게 지금 무슨 의미인지 이해가 잘 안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감각을 좀 키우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숫자를 대입해서 감각을 키우는 겁니다. M을 한번 3 정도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그래프에서 어떤 의미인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의역은 0부터 3까지가 되죠. 0부터 여기 이 정도가 3이라고 치면요. 3까지 이렇게 정의역이 될 거고요. 이 범위 내에서 봅니다. 자, g의 3이에요. g함수가 그러니까 요거였죠. 그쵸? 그럼 3을 대입하면은 요거 y 값이 g3입니다. 이렇게. 여기 값이 g3이에요. 이 g3이고요. f'(x 값이 g3이 돼요. 그러니까 f'(x가 이건데 요 값이 g3이 되는 것 같아요. 선을 이렇게 연장을 시켜보면요. 해가 교점이 두 개 생기죠. 두 개 생기는데 이 정의역 범위가 0부터 3까지였어요. 그러니까 0부터 3까지만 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범위 안에서 만나는 점은 이거 하나만 생기죠. 그렇죠? 문제에서는 두 개 생겨야 되기 때문에 이런 그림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감을 잡아서 이제 요 m 값을 바꾸면서 이 두 개 생기는 걸 찾는 겁니다. 즉 다시 바꾸면 여기가 이제 m이 되겠죠. 여기 m이 되고 여기가 g m. 그러니까 정의역은 0부터 m까지니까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m을 좀 줄여볼게요. 자, 줄여보면은 이쪽으로 오면, 자, 이쪽 m이 이쪽에 있다고 치면요, 이렇게 되겠죠. 정의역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만나는 것도 여전히 하나입니다. 0으로 아무리 가까이 가도 교점이 하나밖에 안 생기겠죠? 그러니까 이쪽은 안 돼요. 이번에 m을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점이 쭉 가다가요. 요거 지금 fx prime x 만나는 요 지점 될 때 이렇게. 자, m이 여기 있으면 정역 범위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돼요.
그러면 만나는 점이 요 점, 그 다음에 요 점 해서 두 개가 되겠죠? 자, 여기부터 되는 겁니다. 여기. 그러니까 m 값이 얼마? 자, m 값이 여기, 요 점이 5였죠? 자, 5 가능하고요. 조금 더 키워볼게요. 한 요 정도라고 치자. 그러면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선을 그어보면 교점이 하나, 두 개가 나오겠죠. 자, 요 전거 좀 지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늘려보면요, 이렇게 쭉 올라가겠죠. 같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자, 여기 넘어가면 만약에요, k제곱보다 크면은 이렇게 돼요. 모양이. 그러면 요 정의역 범위에서 요거와 만나는 점이 여기 하나밖에 안 생기죠. 그러니까 요건 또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안 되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빵꾸 뚫렸기 때문에 요 k제곱. 자, 요것도 안 되겠죠. 자, 요것도 안 돼요. 요것도 안 되고, 요거보다 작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작아야지만이 교점이 하나, 두 개 생겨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일단 여기가 요 값이 얼마인지 보면요. 여기 이 gx가 2차 함수죠. 이렇게 꼭지점이 아까 5,0이었어요. 이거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 10입니다. 근데 아까 10은 안 된다 그랬죠? 10은 안 되고 10보다 작은 거 이렇게 9부터 9, 8, 7, 6, 아까 5부터 9까지 요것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m값은 5부터 9까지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죠? 자, 이거 다 더하면 가운데 있는 7이 다 7이 5개 있다고 보면 돼요. 7, 7, 7, 7, 7 이렇게 5, 7은 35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